올해 12월 총장 선거를 앞두고 총장의 민주적 선출을 요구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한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3일 전학대회에서 총장의 민주적 선출을 위한 전학적 결의에 관한 건이 통과됐습니다. 현재 학교의 총장 선출은 간선제와 임명제가 혼합된 방식으로 총장 후보자 추천위원회가 선정한 후보 3명 중 총장을 선출하는 것은 학교 법인 이사회의 권한입니다. 2020년 기준 법인에서 직접 총장을 임명하는 것으로 나타난 사립대학은 61.3%입니다. 이와 달리 고려대의 경우 총장 후보자 추천위원회 30인 중 3인은 학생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그러나 2018년 총장 선출 당시 1차 투표에서 5위를 기록한 후보가 선출되며 해당 제도의 복잡함으로 학교 구성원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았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당시 선거를 앞두고 총학생회는 총장 직선제를 요구하며 단식 노숙 농성과 학생 대표자의 공동행동 등을 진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이 참여하는 논의의 장을 약속받고 총장 선출 규정 개정위원회가 열렸으나 총장 선출 방식의 개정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2022년 총장 선출을 앞두고 총학생회는 지난 7일 학생처장을 거쳐 교수의회, 교우회, 학교법인의 총장 선출제도 개정위원회 개의 요청에 관한 공문을 전송했습니다.
이 제도가 개정이 되어야, 정관이 개정이 되어야 다른 제도로 선거 과정을 치를 수가 있는 거니까요. 상반기 중에 그런 개정위원회가 빨리 열릴 수 있도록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총학생회는 직선제로의 전환뿐만 아니라 인당 3표씩 행사하는 현 제도의 부조리 개선 등의 방안 역시 염두에 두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KUTV 뉴스 한하은입니다.